여러분, 오늘은 삼양식품에서 새로 나온 뽀끼뽀끼 크림 라볶이를 준비해봤어요. 이 크림 라볶이는 토마토 케첩에 고추장 맛을 더해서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맛의 액상소스에다가 크림 분말을 더한 볶음면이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이 면에는 감자 전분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두껍지는 않지만 쫄깃하면서도 탱글한 맛을 구현해놨다고 하나요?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게 약간 패키지가 되게 아기자기하면서도 귀여워요. 색깔도 되게 핑크핑크하면서도 하늘하늘한 색감을 담았네요. 어, 면은 딱 제가 좋아하는 굵기. 컵라면이어서 그런가? 굉장히 얇아요. 이거는 일반 조리법이랑 전자레인지 조리법이 두 가지인데 저는 일반 조리법으로 같이 여기서 끓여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나와 있어요. 제가 네 개를 준비했지만 세 개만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떡국떡도 투하. 짜잔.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라볶이의 핵심. 떡. 오. 음. 어, 진짜 라볶이 맛이다. 엄청 꾸덕꾸덕해요. 보여요? 단무지랑 크림 라볶이잖아요. 크림 향이 느껴져요. 고추장 소스가 들어가서 그런지 느끼하진 않아요. 그렇게 많이.
음. 군만두랑 같이. 음! 음! 아, 군만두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 더. 음. 잘 어울리네. 역시 라볶이는 단무지예요. 단무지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감자 전분이 들어갔다고 해서 그런지 좀 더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느낌이. 식감이. 쫄깃쫄깃 쫀득쫀득 꾸덕꾸덕.
은근히 매콤해요. 고추장이 매운가? 땀나요. 만두. 제가 오늘 삼양에서 새로 나온 뽀끼뽀끼 크림 라볶이를 먹어봤는데요. 왜 이름에 크림이 들어갔는지 알 것 같이 크림 향이 강하게 좀 났어요. 크림 때문에 느끼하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렇게 많이 느끼하진 않았고 고추장 베이스라서 그런지 조금 저한테는 매콤한 듯 했어요. 왜냐면 땀이 났거든요. 입안이 매운 것보다는 땀이 났어요. 그리고 굉장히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꾸덕꾸덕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팁은 군만두랑 같이 먹는 거 팁. 그리고 단무지는 꼭 같이 드세요. 그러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